아, 왜냐면 게임 컴퓨터랑 방송 컴퓨터랑 컴퓨터가 두 대라 가지고 예. 나초가 끊컴퓨터가 다행히 게임 컴퓨터였네. <laughs> <Not enough news. 웃음> <Not enough news. 웃음> 나초야 그래도 네가 방송을 안 돼. 방송 컴퓨터는 안 끈다. 해, 나초가 i read 그리고 저 목요일은 휴방입니다, 여러분들. 목요일 휴방이고요. 수요일 방송은 어, 수요일 방송은 4시부터 12시까지 할 예정이니까 예, 4시부터 12시까지. 오후 4시부터 12시까지입니다. <목소리> 머라노니 핸드트 감사드립니다 카이.. 에.. ESP.. 카오보이 감사합니다 땡큐 내일 하여튼 오후 4시부터.. 목에 파스를 붙였다고요 목에 파스? 목에 파스? 요즘 거의 방송 투크 많이 합니다. 하나는 방송, 하나는... 게임... 파스로 보인다고요? 빛반사 때문에 그렇게 밝나? 잠깐만요 파스처럼 보인다고요? 좀 커여서 그런가 깝돌이님, 좀, 식량분들을 좀 배려를 좀 해주시면 안되겠습니까 너무 무식해 보이잖아요. 어? 말좀 이쁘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오, 어, 나이스. 좀, 이제 좀어 그런, 좀티켓 q u e t t e That's right. 야 h a t s r i g h 야 That's r i 야 h t t h a 또 s r 들 g 말안 t 는다 t 잘 꾸밌네, 데좀하 <목소리> <목소리> 시이네요 <목소리도> 보호 는뭐좋은뭐입 이지만, 방 법이 좀 잘못된 것 같다. 넘버링이라 그런 거는 이제 뭐 각자가 좀 편한 대로 하는 거죠. 어. 저는 이제 왜 빠르게 하냐면 느리게 하면 시청자분들이 일단은 너무 방송을 대충하시는 것 같네요. 어디 안 좋으세요? 오늘 기분 안 좋으신가 보네요. 이런 이상한 게임과 관련 없는 손속도만 보고 뭔가 저의 컨디션을 판단해버리거나 그런 느낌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 예를 들 뭐, 리오, 넬 메시가 갑자기 옛날에는 되게 빠른 스피드로 이제 조지는 축구 경기를 했다면 갑자기 컨트롤에 집중하면서 정교함에 신경 썼을 때, 아, 메시 이제 체력 다 됐다, 늙었다 하는 그런 느낌 있죠. 어.

전부 손도로 <놀랄드> 나올 것 같아요. <놀랄드> 어. 뭐 리오넬 패시 걱정할 때이가 지금 대한민국 축구를 걱정고 텐데 배틀 패턴을 는 오늘 고이녀지않을까요을고이을고이고이

네, 뭐, 대한민국 축구 못해도, 여러분들, 응원합시다. 그래도 우리나라 선수들이니까. 어. 저는 롯데 응원하거든요. 부산 사람이라. 지금 경북, 경산에 살고 있지만. 왜냐, 저는 롯데 팬이니까. 롯데도 롯데를 응원합니다. 예. 야탱크로와탱크 일로 와. 소글.

아이 업적 조 없어가지고. 아, 이 스캐드 어디 못 하니까 이게, 이게... 포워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니다. 저한테 거 복수. 그래, 저한테 복수가 해야 되겠다. <목소리> <목소리> 안 돼요. 오케이. 그만고 응. 죽으세요.